안녕하세요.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바조입니다. 어, 그 구독자분들 댓글 중에 다이아 모으는 게 너무 오래 걸리지 않겠냐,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다이아를 지금 모으는 방법이 총 세 가지인 것 같아요. 다이아 수급이 가능한 게 첫 번째가 과금이죠. 돈을 주고, 어, 결제를 해서 다이아를 구매하는 방법. 두 번째는 아이템을 드셔서 거래소에다가, 어, 이제 그 아이템을 판매를 해가지고 이런 아이템을 판매를 해서 다이아를 수급하는 방법, 뭐 이런 게 있겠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가 의뢰를 통해서 다이아를 수급하는 방법인데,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제 다이아를 현금으로 구매를 해야 되니까 과금을 많이 못 하시거나 저 같은 무과금 유저분들은 어려운 얘기고요. 두 번째 이제 아이템을 드시는 경우 같은데, 이제 대부분의 분들이 이제 이걸 하시는 것 같아요. 뭐 파괴의 장궁을 먹기 위해서 뭐 어디서 사-, 이제 사냥을 한다, 뭐 이런 얘기들. 근데 지금 파괴의 장궁 같은 경우 지금 올라와 있는 게 저희 서버 같은 경우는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다른 아이템들 먹어가지고 이제 파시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경멸의 정수랑 이번에 이제 희귀무기 제작 비법서 그 이벤트 던전에 나와서 먹은 케이스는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거 말고는, 그거 말고는 다이아를 수급을 하기가 제 딴에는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해서 전 이렇게 의뢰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의뢰를. 근데 이 의뢰라는 게 이제 너무 작게 벌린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이제 시작하기 전에 천이백 다이아가 좀 안 됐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천이백 다이아가 좀 안 됐었는데 지금은 이제 몇 번 하면은 사십 다이아씩 생기잖아요. 에, 두, 세 번만 해도 백이십 다이아가 생기죠. 근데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는 것 같지도 않아요. 네. 대신 이제 이렇게 의뢰를 하고 저, 정산을 하게 되면은, 네, 이렇게 정산을 하게 되면은 이제 다이아가 또 수급이 되죠. 그리고 나서 또 의뢰가 있으면 의뢰를 받습니다. 이렇게 의뢰가 있으면 또 의뢰를 이렇게 받으면 되겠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가끔 이렇게 사냥을 하거나 뭐 와가지고 마을에 오면은 꼭 이 게시판 의뢰를 찾아요. 그럼 이제 또 두 개가 만들어졌죠. 그럼 이제 요렇게 사냥을 하면서 이제 다이아 수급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자기 이제 자동 사냥 같은 거 돌려놓잖아요. 그럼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자동 사냥을 돌려놔요. 그러면은 어 몽섬이죠. 몽환의 섬 이런 데 돌려놨더니 두 개를 먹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마플의 흔적 두 개를 먹어서 다른 데보다 여기 땅이 제일 비싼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 두 개 먹어서 이거 정산을 하게 되면은 지금 천이백 다이아였는데 벌써 천사백이 됐죠. 그래서 저는 오늘은 힘들 것 같고 뭐 한 이틀 정도면 이천 다이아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만든 다이아를 가지고 이제 다른 아이템을 구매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것들 구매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겁니다. 어, 의뢰라고 해서 다이아가 안 모이는 것도 아니고 단지 이제 모이는 게 좀 적을 뿐이죠. 대신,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이아를 모으실 때 조금 빨리 번다는 느낌을 갖기 위해서, 이건 제 방법이니까 우선 첫 번째 저는, 어, 다이아 제가 의뢰를 네 개를 받을 수 있거든요. 네 개의 의뢰를 받을 수가 있어요. 이거는 하실수록 계속 늘어나거든요. 저는 이제 앞으로 한 오백 번만 더 하면은 다섯 개의 의뢰를 받을 수가 있더라고요. 그러면 두 번만 해도 백 다이아가 만들어지는 구조가 되겠죠. 근데 이제 네 개의 의뢰를 수령을 가능하다 보니까 항상 의뢰는 보증금이 필요하더라고요. 보증금 개념. 그러니까 전 다이아를 써도 꼭 팔 다이아는 만들어 놔요. 팔 다이아는 꼭 만들어 놓습니다. 개당 두 개씩이니까. 요렇게 되니까요. 그래서 저는 다이아를 다 써도 팔 다이아 정도는 남겨놓는 형태고요. 그리고 이제 다이아 수급이라든지 벌리는 느낌이 처음에 이백 다이아를 모으면 이 목표를 딱 갖고 해요. 처음에 한 이백 다이아를 모아야겠다, 이 생각을 하고 이백 다이아를 쭉 꾸준하게 모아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오백 다이아로 목표를 상향을 하죠. 그럼 이백 다이아가 모이면 오백 다이아도 모으는데 오래 안 걸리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더라고요. 그리고 나서는 저는 천 다이아로 목표를 잡아요. 이제 천 다이아를 모아야지, 이런 느낌을 갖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천 다이아가 모이게 되면은 이천 다이아를 모은다는 생각을 가지고 합니다. 네. 근데 이제 오늘 시작한 게 천백 다이아 정도 했던 것 같거든요. 어제가 팔백? 얼마인지 모르겠다. 칠백, 팔백이었던 것 같고. 근데 이제, 어, 경험치가 그렇다고 적은 것도 아니에요. 어제 같은 경우나 오늘 같은 경우 벌써 칠십일 퍼센트잖아요. 그러니까 레벨업을 한 지도 며칠 안 됐죠. 그러다 보니까 물론 레벨업은 늦을 수 있죠. 대신 이제 뭐 제가 레벨이 올라간다고 해서 레벨업 다 모든 걸 포함을 하려면 어, 모든 걸 만족시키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만약에 정말로 제가 엄청나게 핵과금 유저면 저는 이런 다이아 의뢰 같은 거 안 하고요. 그냥 제일 좋은 물약을 시간, 뭐 시간당 물약을 뭐 몇 개 쓸 수 있는 효율이, 어, 물약값이 안 나와도 돼요. 그냥 경험치만 많이 주는 사냥터 가서 그냥 물약 없으면 날아가서 물약 사고 또 가고, 그리고 용기 계속 풀로 먹고 버프도 전부 돈 주고 사서 풀로 하고, 뭐 레벨만 하다가 레벨업만 하다가 의, 마을 올 때마다 물약을 사러 올 때마다 의뢰를 계속 걸어 놓을 거예요. 제가 십 다이아씩 주고, 그럼 저 같은 사람들이 그 다이아 수급을 위해서 의뢰를 하겠죠. 그러면은 저는 사냥하고 있다가 물약 사러 마을에 와서 어, 그냥 그 경험치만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경험치 속도가 빨라지겠죠. 대신 이제 그러려면은 현금이 좀 필요하다는 거죠. 과금을 좀 많이 해야 되고. 근데 그게 하루 이틀만 하는 게 아니라 이 게임이 언제 끝날지 모르겠지만 그때까지 계속 그렇게 한다는 거죠. 아니면 본인이 목표한 경험, 목표한 레벨까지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게 현실적으로 저한테는 어렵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방법을 이렇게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린 건데, 다이아 같은 경우는 조금 천천히 모으신다고 생각을 하셔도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저의 경우인데 이백 다이아를 모아야지 이러고 하다 보면 이백 다이아가 모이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오백 다이아 모아야지, 이제 이런 식으로 단계별로 약간 구간을 넓히죠. 근데 어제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이제 이천 다이아 모아서 이거 사면 되겠다 이 생각을 했는데 지금 벌써 천사백 다이아가 모였죠. 빠르면 내일이나 뭐 모레 정도면은 이천 다이아를 만들어서 이제 구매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그 다이아를 모으는 거에 대해서, 어, 너무 느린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뭐 지금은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는 거죠. 어, 더 좋은 방법이나 더 효율적인 방법이 있다면 알려주시면 너무 좋겠죠. 뭐 사냥터에 가서 한 달 내내 돌렸는데 희귀템 하나 못 먹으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그건 불확실해서 저는 또 기사를 하다 보니까 그게 어렵다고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뭐 효과적인 거 있다면 알려주시면 저도 이제 그렇게 하면 되니까, 그래서 이제 좀 공유를 하셨으면 좋겠고, 뭐 좀 더 보다 나은 방법들 있으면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막 이제 말씀을 드린 건 뭐 좀 찬찬히 가자는 거죠. 단계별로 목표 정하고, 그러면 언젠가 이렇게 다이아가 모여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아이템도 사시고 상점 가서 뭐 캐시템도 구매하시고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